설마 다 날아가진 않겠죠? 안에 있는 게?
왜 서버 에프피에스가 다시 들어오니까 십육으로 올라가 있죠?
어? 다, 바로 다시 들어간다. 잠시만. 지금 상공에 떠있는데 바로 추락하는 거 아니에요?
안돼, 내려간다. 저 같은 서버로 들어왔어요. 저는. 아닌가?
음? 와우. 이제, 이제 화물이, 화물이, 화물이 제대로 와 있나 확인만 하면 되겠네요. <laughs> 아니, 돈 들어오는 거 보고요. 돈 많이 들어오면은 어, 세이버 줬나요? 세이버? 세이버요.